여러분은 살아가면서 삶에 어떤 혹시 핍박이나 또는 압박이나 어려움을 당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가정생활하다가 직장생활하다가 이런저런 압박과 독촉, 뭐 모양은 다양하고 이유는 다양하고 형편은 다양하겠지만, 그러나 그런 여러 가지 형편의 압박과 핍박들은 우리를 매우 고통스럽게 만들 것입니다. 오늘 이 마가가 기록한 이 마가복음은요, 당시에 기록될 당시만 해도 그리스도인들이 너무나 많이 핍박받던 시절입니다. 특별히 로마에 거주하고 있었던 성도들은 대단한 핍박 가운데 시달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주 육십사 년경에 로마에는 엄청난 화재가 일어나게 되죠. 그래서 로마의 열네 개 행정구역들 가운데 상당수의 행정구역들이 불에 타서 소실하고 많은 피해가 일어난 그런 화재 사건이 발생하게 됐습니다. 사실은 네로 황제가 마치 소시오패스처럼 그렇게 정신질환자처럼 그렇게 불을 방화하고 또 그렇게 불타는 밤들을 보면서 광란에 춤을 추고 또 술에 빠져 결국은 아, 이 모든 방화의 주범을 아, 이 그리스도인들에게 그렇게 누명을 씌워서 그리스도인들을 전체적으로 핍박하는 계기로 삼게 되었던 것입니다. 억울하게도 사람들이 그렇게 붙잡혀서 고문을 받다가 고문에 못 이겨서 그렇게 모임을 하고 있는 장소들을 토설하게 되어지면 그곳에서 수십 명의 성도들이 한순간에 붙잡히게 되어지고 그 성도들이 끌려와서 고문을 받다가 결국은 다 순교에 처해지고, 로마의 역사가 당시에 타키투스라고 하는 인물에 의하면은 붙잡혀온 성도들은 어떤 경우에는 들짐승의 가죽으로 씌워져서 그래서 로마 원형 경기장에 내보내져서 맹수들에게 그야말로 잡혀 죽게 만들었고, 어떤 경우는 나무더미 위에다가 십자가 위에 그렇게 성도들을 매달아서 밑에 불을 질러서 불태워 죽이기도 하고, 이렇게 저렇게 죽어져 나간 성도들의 시신을 심지어 밤에 어둠을 밝히게 만드는 그러한 화목으로 그렇게 시신을 불태워 버리기도 했다라는 이야기들입니다. 이 당시에 베드로도 순교를 당하고 이 당시에 바울도 순교를 당했다고 하니, 여러분 당시에 로마에 살고 있었던 얼마나 많은 기독교인들은 매우 불안과 두려움 가운데 지냈겠습니까? 어쩌면 그들 가운데는 우리가 이렇게 하루하루 이 신앙을 지키면서 살아가야 될까? 과연 우리가 끝까지 죽음을 무릅쓰고라도 이 신앙을 지켜야 하는가 고민되지 않았겠어요? 그러다가 어떤 사람들은 예수가 그리스도 되신 것에 대해서 그 주되심에 대해서 부인하고, 그리고 로마의 황제 앞에 그리고 로마의 신전 앞에 고개를 숙이며 충성을 맹세하기도 했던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조용히 고백을 감추고 그냥 그렇게 로마의 인본주의 문화 가운데 적당히 그렇게 묻혀져서 휩쓸려 그렇게 살았던 것이죠. 그러나 그러면서도 불구하고 많은 성도들은 계속해서 예수의 이름으로 모이고 예수의 이름으로 말씀을 나누고 서로 떡을 떼면서 서로 격려하고, 비록 이러다가 우리가 잡혀서 굶주린 맹수의 먹이가 된다 할지라도 끝까지 우리는 신앙을 지키겠노라 다짐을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사는 시대는 그와 같은 핍박의 시대는 아니겠으나, 그러나 우리에게도 여러 가지 핍박받는 현장들이 있을 수 있는데 우리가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당하는 고난은 무엇이 있을까요? 고집스럽게 나는 신앙인이기 때문에 거절하다가, 회사에서 회식자리, 술자리에서 술잔을 거절하다가 요즘 같은 시대에 너 같은 사람이 있느냐, 그렇게 쫀쫀하게 살면서 어떻게 사회생활할 수 있겠냐고 핀잔받고 구박받는 경우가 혹 우리 가운데 핍박이 될 수가 있겠습니까? 아니면 어떤 사람들은 지출보고를 허위로 작성하고 출장비, 관리비 이런 것들을 부풀리고 잘못 기록하고 그러면서 보통 떼어먹는 것들이 주변의 사람들 가운데 있을 때 그러면 안 됩니다. 가로막고 정직함을 내세우다가 그들 가운데 왕따를 당하는 그런 경우가 되겠습니까? 믿지 않는 시댁 식구들 가운데, 믿지 않는 처가 식구들 가운데, 어떤 집안일 경조사 가운데 주일 예배하고 겹치면서 주일 예배를 고집하다가 가족 간의 불화를 당하는 갈등을 일으키는 그런 경우가 되겠습니까? 상황과 형편은 다 다를 수 있겠으나 오늘 우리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충돌이 있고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당장에 피해가 있다고 할지라도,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인생을 결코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반드시 기억하시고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높여주시는 때가 있는 것입니다. 어떤 경찰 간부로 지냈던 한 장로님은요, 그는 아주 청렴 결백하고 또 음주 가무를 철저하게 거절했던 그런 사람인데, 그러다 보니까 이 조직에서 잘 어울리지를 못했거나 인사의 불이익까지 당하게 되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어떤 승진에서 밀리고 또 밀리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에게 주어진 일과 역할에 대해 충실을 다하고 최선을 다하고 계속해서 인내했더니 나중에 시간이 많이 지났지만 늦었지만 그래서 결국 하나님께서 아, 자신의 그 자리까지 올라갈 자리까지 그렇게 하나님께서 끌어올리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체험했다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사실 우리가 사회생활하면서 내가 예수 믿는다라고 하는 거, 내가 크리스찬이라고 하는 사실을 그렇게 밝히는 것이 어떤 때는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변 사람들 가운데, 안 믿는 사람들 가운데 나는 예수 믿습니다. 나는 교회 다닙니다. 나는 크리스찬입니다. 이렇게 신앙인인 것을 밝히는 것. 또 어떤 경우는 대화를 하다가 내가 믿는 하나님을, 나는 창조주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말씀으로 창조하셨다는 사실을 믿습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죽으셨다가 다시 사흘 만에 살아나신 사실, 그분으로 인해 내 죄가 사함받은 것을 나는 믿습니다. 사람들이 요즘 시대에 너 같은 사람이 있느냐, 광신자냐, 별별 말을 다 한다 할지라도 오늘 우리가 그 여러 가지 조롱과 비난 가운데서도 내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는 그 고백에서부터 복음은 시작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복음은 우리의 고백으로부터 시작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마가복음을 시작하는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은 이렇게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여러분, 복음의 시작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하는 그 고백으로부터, 그 선포로부터 복음은 시작이 되어지는 것이에요. 초대교회 성도들은 서로서로 만나면 인사할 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구세주 이렇게 고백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구세주, Ἰησοῦς Χριστός Θεός Υἱός Σωτήρ, 이렇게 인사하는 거죠. 그게 인사예요. 우리가 믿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 구세주십니다. 근데 이게 또 대놓고 또 인사하기 어려울 때는 말이죠, 이 다섯 단어의 첫 글자, 첫 스펠링만 모아가지고 익투스라고 하는 발음으로 인사하는 거죠. 익투스. 예? 줄임말로 말이죠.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 구세주십니다. 그것도 비밀리에 또 서로 고백할 때는 말이죠, 땅바닥에다가 이 익투스라고 하는 단어가 물고기라고 하는 뜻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물고기 형상을 땅바닥 그리면서 아, 나는 이 신앙을 고백합니다. 내가 믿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구세주십니다. 그렇게 고백할 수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의 고백은 무엇입니까? 그죠? 이천 년 전에 팔레스타인 땅에 오셨던 성자 예수로 기억하고 있습니까? 위대한 사상가 정도로만 기억하고 있습니까? 뛰어난 인물 정도로만 기억하고 있습니까? 그러면 결코 우리 가운데 복음의 능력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생명의 변화는 우리 가운데 일어날 수가 없는 것이에요. 예수는 창조주시며 하나님이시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온전히 믿는 그 고백에서부터 오늘 우리 안에 온전한 변화와 복음의 능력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한 번은 베드로가 빌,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예수님께 그런 고백하죠. 주님은 그리스도십니다. 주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이 너무나 기뻐하셔서 주님을 향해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그 고백 가운데 주님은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구나. 이를 내게 알리는 알게 한 자는 혈육이 아니요 오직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하나님이 내 마음 가운데 그런 마음을 주셨다. 성령께서 내 마음 가운데 그런 고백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역사하셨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고백은 예수 그리스도는, 예? 예수님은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건 단순히 지적으로 예수는 그리스도래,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래, 지적인 동의가 아니에요. 이렇게 고백하는 순간 내 인생이 백팔십 도 달라지는 것이고 완전한 죽음과 멸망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옮겨지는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고 하는 고백에서부터 시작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고백이 우리 가운데 있어져야 돼요. 그 고백에서부터 우리의 과거의 죄가 다 사라지는 것입니다. 그 고백에서부터 오늘 우리의 현재 문제와 미래에 대한 모든 불안의 요소들이 다 잠재워지고 예수 안에 소망이 일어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어떤 형편에서든지 이 고백을 감추지 마십시오. 예수는 그리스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당당하게. 예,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발가벗겨져서 온몸에 그야말로 말이죠, 그렇게 찔려서 그 말이죠, 온몸에 피를 다 흘리셔서 나를 위해 생명 버려주시는 그 놀라운 사랑을 내가 덧입었는데 내가 누구 앞에 이 사실을 부끄러워하며 잠잠하게 그렇게 입을 다물 수가 있겠습니까? 마지막 우리가 죽음을 맞는 그 순간에도, 예? 여러분, 암 투병 중에 있는 분들도 많이 계시지만, 예? 얼마나 고통스럽습니까? 마지막에 정말 생명을 다하는 순간에 온몸에 고통이 밀려오지만, 그러나 그의 마지막 순간까지도 우리가 우리가 혀가 굳어지는 그 순간까지도 나를 구원하신 이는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천지의 주재가 되십니다. 내가 예수로 말미암아 생명을 얻었습니다. 마지막까지 우리의 신앙의 고백이 살아있어서 여러분의 그 고백으로부터 복음의 역사가 나타나고 복음이 시작되는 놀라운 은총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신약에서 복음의 시작을 이야기할 때요, 빼놓을 수 없는 인물 하나가 바로 세례 요한입니다. 세례 요한을 빼놓을 수가 없어요. 오늘 이 절과 삼 절에서는 세례 요한을 소개하지요. 이사야의 글을 인용해서 이 절 중간에 보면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준비하리라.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예? 세례 요한에게 준 사명이에요. 그러면서 사 절은 예, 세례 요한이 광야에 이르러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했다.
구약의 이사야에서 예언한 그대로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오실 길을 예비하는 말이죠. 이게 이 세례 요한의 사명이었던 거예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 말이죠. 실제로 그런 사명을 받고 말이죠, 광야로 나아가서 복음을 전했던 거예요. 회개하는 세례를 베풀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삼 절이나 사 절에 반복되는 단어는 광야입니다. 광야에서 이 복음이 전파되어지기 시작했던 거예요. 다시 말해서 복음이 광야에서 시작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광야는 어떤데요? 광야는요, 횡량합니다. 메마릅니다. 광야는 척박한 거예요. 광야는 생명이 없다라는 것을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광야는 뭔가 절망적인 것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광야는 고난과 시험을 상징하는 것이에요. 광야에서 복음이 시작된다라고 하는 것을 이해하기가 좀처럼 쉽지가 않아요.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좀 성공하면, 뭔가 물질이 많으면 복음을 더 잘, 다 잘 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좀 뭐 이렇게 많은 사람들 거느리는 그런 위에 있는 사람이 되면, 성공하면, 돈을 많이 벌면, 그러면 내가 복음을 더 많이 위해서 내가 헌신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오히려 가난했을 때, 오히려 병들었을 때, 오히려 힘이 없을 때, 광야 같은 삶과 실패의 그 절망 속에서 오히려 복음은 시작되어지고 거기서 복음의 능력은 나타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에서 약속의 땅 가나안까지 갈 때는 반드시 거쳐야 될 것이 광야였던 거예요. 하나님이 일부러 광야를 거치게 하셨던 거예요. 그것도 무려 사십 년 동안이요. 왜요? 광야는 아무것도 없지만, 먹을 것도 없지만, 다 없지만, 그러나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라고, 그래서 그 훈련되지 못한 백성들로 하여금 훈련되어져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온전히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신 것이 바로 광야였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 인생 중에 여러 가지 광야 같은 것을 경험할 수 있어요. 질병이 찾아와서 우리 가운데 오랜 시간 동안 광야 같은 시간을 지나게 됩니다. 물질의 어려움 때문에 정말 그걸 해결하기까지 정말 오랜 시간 정말 광야 같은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사람과의 관계가 깨지고 단절되고 그래서 상처로 얼룩져져 가지고 그것을 벗어나기까지 정말 고통스러운 몸부림치는 광야 같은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광야 같은 시간과 상황 속에 주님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말씀해 주시고 우리를 일으켜 주시고 우리를 연단시켜 주시고 우리를 훈련시켜 주시고 우리를 예비시켜 주셔서 하나님 나라에 존귀하게 사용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삶 가운데 광야 같은 상황이 벌어지면 절망과 좌절할 것이 아니라, 아하, 하나님의 복음이 내 안에서 일하시겠구나, 역사하시겠구나, 시작되겠구나, 믿음으로 주님 바라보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특별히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회개의 세례를 베풀었던 것처럼 여러분, 우리가 광야의 시간들 가운데는 특별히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 엎드려 회개하면서 회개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게 되어지는 거예요. 어떤 자영업을 하시던 한 집사님이 어려움을 당해서 그만 빚더미에 앉고 직원들 월급도 주지 못하는 상황이 벌어지자 그야말로 이 사업체를 접고 이제 집에서 틀어박혀서 말이죠, 마치 은둔하듯이 칩거하듯이 그렇게 고통의 시간들을 보냅니다. 너무 마음이 힘들고 너무 힘들어서 그냥 성경만 읽고 그렇게 지내는데 어느 순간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기 시작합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내가 너를 너무나 사랑한단다. 사랑하는 아들아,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단다. 이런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면서 지금 광야 같은 아무것도 없는 이 바닥 같은 상황에서 하나님이 여전히 나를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하나님이 나를 붙들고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음성을 들으면서 믿음의 용기를 갖기 시작합니다. 아무것도 없는 상황이지만 하나님께서 그에게 마음의 평강이 넘쳐나게 하시고 입술에서 찬송이 일어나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힘이 나고 기쁨이 나고, 그래서 하루를 견디고 한 달을 견디고 그렇게 시간을 보내는데 어느 날 지인으로부터 연락이 왔습니다. 과거 자신의 도움을 받아서 여러 가지 사업적 어려움에서 도움을 받았던 그 사람이 이제 내가 당신을 위해서 은혜를 갚겠다라고 나서서 다시금 회복할 수 있는, 회생할 수 있는 기회를, 발판을 만들 수 있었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광야 같은 삶을 만나게 될 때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이 나를 만지시고 하나님이 나를 다듬으시는 그런 시간들로 우리가 기억하여서 주님 안에 엎드릴 때 거기서 다시 복음의 역사가 뜨겁게 일어나는, 하나님을 더 크게 체험하는 귀한 역사가 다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 세례 요한을 통해서 우리가 또 하나 복음의 시작이 이루어지는 데도 보여주는 중요한 모습이 뭐냐면 겸손의 모습인 거예요. 겸손의 모습 가운데서 하나님의 복음의 역사가 나타나더라 이거예요. 사실 요 당시에 세례 요한은요, 종교적으로 완전히 히트친 대단한 인물입니다. 그가 회개의 세례를 전파할 때 말이죠, 얼마나 많은 사람이 거듭나고 막 변화가 일어나고 말이죠, 놀라운 센세이션이 일어난 거예요. 예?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를 막 존중하고 존경하고 막 우러러보고 이런 상황이에요. 예를 들어서 막 세, 이 세리들이 말이죠, 그렇게 막 어거지로 말이죠, 세, 세금을 부과하고 막 이러면서 사람들한테 욕을 먹고 막 그랬는데, 그들이 세례를 받고 나서는 회개하면서 어, 세례 요한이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정한 세금 외에는 징수하지 말라. 삶이 바뀌어지기 시작합니다. 군병들이 그동안에 난폭하게 사람들을 괴롭히고 말이죠, 막 일부러 막 그냥 그렇게 빼앗고 말이죠, 남의 것을 빼앗고 고소하고 말이죠, 그렇게 막 폭행을 하고 그랬는데 그들이 세례받고 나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나요?
받은 것을 족한 줄로 알고 그 다음에 거짓으로 고소하지 말며 포악하게 행하지 말라. 삶이 바뀌는 역사들이 일어나니까 말이죠, 사회적인 변화가 일어나지 않겠어요? 당시 종교적인 기득권자들이 세례 요한에 대해서 말이죠, 두려워할 정도로 그가 명망이 있었던 거예요. 대단했던 거예요. 여러분, 이쯤 되면 얼마나 정말 우쭐할 수 있겠습니까? 얼마나 정말 어, 거만해지겠어요? 그러나 요한은 자기 자신을 높이지 않습니다. 자기 뒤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는 거예요. 오늘 칠 절과 팔 절 말씀을 보면은 세례 요한은 이렇게 고백하죠. 나보다 능력 많으신 이가 내 뒤에 오시나니 나는 굽혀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었거니와 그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리라. 나는 허리를 굽혀서 오시는 그분의 신발끈조차 푸는 것도 감당할 수가 없다. 여러분, 이건 무슨 말이냐면 당시에는 말이죠, 종들이 주인이 출타했다가 들어오면 한 걸음에 달려가서 제일 먼저 하는 게 그 먼지가 많은 그 중동 땅에서 말이죠, 그 더럽혀진 신발, 그 발, 그 신발끈을 먼저 풀어가지고 신발에서 벗겨가지고 말이죠, 준비된 물로 주인의 발을 닦아드리는 게 종의 역할을 했던 거예요. 그런데 지금 세례 요한은 고백하기를 나는 예수님의 그 신발끈을 푸는 것조차도 감당할 수 없는 존재다. 한마디로 말하면 나는 주님과는 절대 비교가 불가한, 나는 그냥 물로 적당히 세례를 주는 것에 불과하지만 그분은 성령으로 세례를 주시는 그분은 하나님이시다라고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고백하는 것이죠. 자신의 그런 사역적인 한계에서 분명하게 인정하고, 이건 내가 하는 게 아닙니다. 이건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분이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그분이 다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복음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통로가 되는 거예요. 복음의 능력은, 복음의 시작은 나를 겸손히 낮추고 내 안에 예수를 높이는 순간에 거기서 복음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오늘 사역의 놀라운 역사들은 어디서 비롯되느냐? 내가 가진 학식과 내가 가진 여러 가지 어떤 그 지식과 내가 가진 경험들 내려놓고 나는 아무것도 못해요. 나는 부족해요. 내 안에 예수가 다 하십니다. 성령을 전적으로 의존할 때 거기서 하나님의 복음의 역사가 능력으로 나타나고 거듭남으로 나타나고 변화의 주체로 나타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구원은 나의 노력이 아닙니다. 구원은 나의 어떤 공로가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주신 하나님의 일방적인 나를 선택하시고 나를 불러내시고 나를 그렇게 자녀 삼아주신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일 뿐입니다. 그 선물을 거저 주신 것이 너무나 감사하고 나는 이 은혜를 거저 받았으니 고마울 따름입니다. 나는 아무런 자격이 없습니다. 나는 정말 부족해요. 철저하게 나를 낮추는 겸손만이 있을 때에 그때 복음은 복음이 되어지고 오늘 우리 안에 놀라운 폭발적인 능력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떤 교회 집사님이요, 한 삼십억 정도 규모의 그 중소기업 자본을 가지고 운영하던 사장이었답니다. 잘 나갈 때는 얼마나 이분이 교만했었던지 정말 아무것도 없었던 맨주먹 가운데 자기가 이만큼 다 이루었다고 늘 그렇게 자화자찬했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어느 날 그가 췌장암에 걸리고 결국 수술받게 되어지고 방사선 치료까지 이루어지는데 완전히 그 치료기간 동안에 얼마나 고통스럽든지 체력이 완전히 바닥이 나고 면역력이 다 떨어져서 그야말로 하루에 겨우 미음 한 숟갈 두 숟갈로 하루를 연명하는 신세가 되어졌다는 거예요. 그 즈음에 하나님의 음성이 조용히 자기의 마음 가운데 들려지더라는 것입니다. 나는 내가 그토록 생명처럼 여기던 삼십억 재산도 한 숟갈의 미음과 바꿀 수 있다. 주님의 음성이 들려지는 순간에 아, 하나님이 주인이시지, 내 삶의 주인은 하나님이시지라고 하는 온전한 그 믿음이 생겨나면서 그 통렬하게 그 회개가 일어나기 시작하는데, 지난날에 내가 온전히 십일조 생활하지 못했던 거, 감사하지 못했던 거, 주님께 영광되지 못했던 거, 재물보다 하나님을 귀하게 그렇게 여기지 못했던 것 말이지, 그 모든 것들을 통렬하게 회개하면서 하나님 앞에 엎드리면서 그렇게 나아갑니다. 그 안에서 일어나는 고백이 그것다는 거예요. 주님, 그렇습니다. 저는 지금 하루에 미음 한 수저로 살아가는 인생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저로 하여금 마침내 무엇을 먹든지 다 소화되게 하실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신앙의 고백과 믿음의 기도로 나아가 마침내 하나님께서 그로 하여금 모든 과정이 다 지나서 건강을 온전하게 새롭게 하시고 회복되게 하셔서 하나님을 온전히 겸손히 섬기는 인생 되게 하셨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복음을 가로막는 혹 우리 안에 있는 교만들은 무엇입니까? 여전히 내 힘으로, 여전히 내 능력으로, 여전히 내 지혜로 다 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되어지면서 하나님의 그 크기를 제한하며 하나님의 역사를 가로막는 나의 모습들은 무엇입니까? 나를 낮추는 그 순간에, 나를 겸손히 내려놓는 그 순간에 복음의 역사가 일어난다라고 하는, 오늘 이 세례 요한같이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는 망하여야 될 존재고 주님은 흥하여야 될 뿐입니다 라고 오직 주님만을 높일 때에 여러분이 머문 모든 가정 속에, 여러분이 머무는 모든 직장과 삶의 자리자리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론의 말씀, 여러분, 오늘 우리가 복음을 알게 된 것은 어느 날 누군가에게로부터 시작이 되어졌겠죠. 누군가의 기도가 있었고, 누군가의 외침이 있었고, 전달이 있었고, 그래서 흘러 흘러서 내게로 복음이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오늘 그 복음이 여러분 가운데 종착역이 돼서 여러분 안에 머물러서 그대로 끝나버리고 있습니까? 오늘 우리 안에서 다시금 이 복음이 힘을 얻어서 다시 복음이 용솟음치듯 일어나서 이제는 동서사방으로 죽어져가는 많은 사람들 가운데도 이 복음이 흘러가서 이 복음이 전해져서 그야말로 생명력 있게 나타나게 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이 복음의 시작이 다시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를 위해서 여러분의 고백이 날마다 예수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살아계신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이 날마다 있어져서 복음이 시작되시기를 바라고, 때때로 여러분 가운데 있어지는 여러 가지 어떤 그런 광야 같은 시간들 가운데서도 하나님과 믿음으로 동행함으로 말미암아 복음의 역사가 여러분의 삶을 통해 더 뜨겁게 일어나며, 여러분 하나님 앞에 겸손히 겸허히 나를 낮춤으로 말미암아 하나님만 높임 받으시고 하나님만 존경을 받으시는 나를 통하여 복음의 역사가 일어나는 복된 역사가 이 한 주간도 우리 남은 모든 인생 가운데 충만히 일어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